안녕하세요. 자기 변화와 성장을 소원하는 소작가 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화나면 흥분하는 사람, 화날수록 침착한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바바라 베르크한인데요. 함부르크 대학교에서 교육학 석사를 하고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여성인데요. 독특한 점은 현대 조직사회에서 언어폭력이 심각한 문제라는 데 주목한 저자가 합기도의 원리를 대화의 호신술로 응용하여 개발한 것인데요. 이것은 상대를 공격하지 않으면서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고 도리어 상대가 이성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 대화술입니다. 불쾌한 말투나 빈정거리는 말투로 갑자기 공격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서 바로 반격하고 싶지만 얼떨결에 아무 대처를 하지 못하고 마음의 앙금만 길게 남게 될 때가 있는데요. 이런 일로 오랫동안 마음의 상처가 된 경험이 있다면 오늘 화날수록 이성적으로 침착하게 대처하는 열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앙드레 프로티는 자신의 저서 합기도라는 책에서 합기도에는 공격이 없다. 이 무술은 기본적으로 방어를 목적으로 하고 게다가 싸우고자 하는 어떠한 의지도 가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공격적인 전략은 전혀 가르치지 않는다. 합기도는 섬세한 감성을 중시하며 난폭함보다는 우아함을 존중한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상대가 무례하게 굴었기 때문에 나도 똑같이 대응한다면 그것은 상대의 감정 속으로 말려드는 것입니다. 이때 어떻게 방어할지 정신적인 방어벽, 즉 자신을 보호하는 보호막이 필요하다. 미리 마음의 보호막을 쌓아두도록 하자. 그리고 대화의 실마리를 놓치지 않도록 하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호막이란 언어 폭력을 받게 되었을 때 상대의 감정 속으로 말려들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겠다라고 마음으로 준비된 자세를 갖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위축된 모습을 보인다면 물어뜯을 준비가 되어 있는 늑대를 유혹하는 것이 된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것에 능숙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사냥감으로 적당한지, 어떤 사람을 괴롭히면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지 힘의 공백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사냥감으로 선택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그래서 자신감 넘치는 당당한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 힘의 공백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위축된 얼굴 표정을 하고 있다. 자세는 구부정하고 가슴을 움츠리고 있다. 또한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있다. 시선이 마주치면 불안해한다. 불안한 마음을 외면하려고 괜히 실실 웃는다. 그리고 팔과 다리를 몸에 딱 붙이고 있다. 이런 사람은 힘의 공백 상태 신호, 즉 사냥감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불쾌한 말로 공격을 받았다면 이성적으로 침착하게 대처하는 방법. 첫째, 상대를 제풀에 지쳐 나가 떨어지게 하라. 만일 당신이 제안한 것은 모두 쓰레기 같은 것들 뿐이요 하고 공격을 받았다면 상대의 공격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마치 외계인이라도 만난 것처럼 눈을 부릅뜨고 상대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과 같은 제스처를 취한다. 이러한 나의 제스처에 의아하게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행동에 대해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나서 상대가 한 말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이 하고 있던 일을 계속하라. 쓸데없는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서 상대의 기를 제풀에 꺾이게 하는 것이다. 둘째, 화제를 바꾼다. 만일 또 무슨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니? 라는 식의 공격을 받았다면 신경에 거슬리는 상대의 공격에 대하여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전혀 다른 뚱땅지 같은 화제를 끄집어내어 말해보자. 예를 들면 여름은 역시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것이 최고지. 하지만 화상을 입을 만큼 뜨거우면 그건 곤란하긴 하지. 라는 식으로 아무 예고도 없이 불쑥 화제를 바꾸어 보는 것이다.
단, 새로운 화제를 꺼내는 김에 상대를 꼼짝 못하게 하겠다는 생각은 버리고 아주 흔하고 특별한 의미가 없는 화제일수록 더 효과가 좋다. 셋째, 상대의 공격에 대해 한마디로 반격하라. 만일 요즘 여자들은 자신들의 쪽 뻗은 다리를 무기 삼아 공공연히 돈을 뜯어간단 말이야 라는 식의 말로 공격을 받았다면 유감이군, 원 저런 라는 식으로 한마디만 말하라. 이 전략은 불쾌한 말을 들었을 때 그 즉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멋지게 반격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매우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다. 한마디만 말하고 나서 심호흡을 하라. 좀 더 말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더 이상은 말하지 말아라. 넷째, 엉뚱한 속담을 인용하라. 만일 조금만 생각해봐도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상대의 공격과 전혀 상관없는 엉뚱한 속담을 인용하여 대답하라. 제비 한 마리가 왔다고 해서 여름이 온 것은 아니야 와 같은 식이다. 이것은 상대의 불쾌한 말에 말려들고 싶지 않을 때는 이러한 속담 전략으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라. 이때 속담은 상대의 불쾌한 말과 아무런 상관없는 것을 사용해야 한다. 상대가 혼란스러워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다섯째, 도끼를 빼기 위해 되물어라. 만일 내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짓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어? 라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어처구니 없는 짓이라니 그 말이 무슨 뜻이지요? 와 같은 식으로 터무니없는 비난을 받았을 때 되묻기를 해보라. 그래서 나에게 상처를 주는 말에서 도끼를 빼고 동시에 상대에게도 건설적인 대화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라. 여섯째, 상대의 말에 동의해 주어라. 만일 도대체 너는 정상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맞다, 내 말이 맞아 라는 식으로 상대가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해 시비를 걸고 있다면 상대의 기분이 좋아진다면 얼마든지 동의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어라. 이 전략은 상대가 시비를 걸거나 오만하게 대하거나 화를 벌컥 낼 경우에는 언제든지 적용할 수 있다.
물론 상대의 의견을 동의해 주더라도 나에게 아무런 손해가 없을 경우에 한해서 적용해야 한다. 일곱째, 동의는 하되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게 주장하라. 만일 뭐 그렇게 오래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네 하면 되잖아요. 라는 식의 말이 공격이 되었다면 빨리 대답을 듣고 싶어하는 당신의 심정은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하루 정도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와 같이 상대의 의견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먼저 말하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게 주장하라. 이것은 중요한 대화나 협상을 할 때는 언제든지 이 전략을 활용할 수 있다. 우선 상대를 이해해 줌으로써 기선을 제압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의견이나 관심사를 말하면 된다. 여덟 번째, 칭찬을 통해 궁지로 몰아넣어라. 만일 매번 그런 식으로 반응하면 당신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 라는 식의 말이 공격이 되었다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귀중한 말씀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와 같이 상대를 칭찬하여 할 말이 없게 만든다. 칭찬을 많이 할수록 이 전략은 효과적이다. 아홉 번째, 사실을 확인하라. 만일 이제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주 바보 같은 짓을 저질렀구먼요. 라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제가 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로군요. 또는 당신이 기대했던 것과 다른가 보군요. 와 같이 침착하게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상대의 공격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대신에 상대를 자세히 관찰하여 현재 있는 상대의 상태를 그대로 지적해줘라. 이러한 사실을 확인하는 전략은 상대의 불평이나 비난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자 할 때 이용할 수 있다. 특히 상대의 터무니없는 중상모략인 경우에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열 번째, 맞대응하라. 만일 이러니저러니 말하기 전에 우선 뇌부터 바꿔보시오 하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지금 그 말은 저를 모욕하는 겁니다. 당신이 한 말에 대해 사과하십시오. 와 같이 상대에게 나를 모욕했던 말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하라.
그리고 나서 얼굴을 마주보며 사과를 요구하라. 이때는 갑자기 태도를 완전히 바꾸어야 한다. 자신의 내부에 숨어있는 힘을 모두 뿜어내어 엄숙하게 대응해야 한다. 이때 상대의 대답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한계를 명확히 설정하여 그런 식으로 취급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열한 번째, 핵심을 명확하게 말하라. 만일 이 문제는 당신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을 뛰어넘는 것 같군요. 라는 식으로 공격을 받았다면 그 말은 저에 대한 인신공격입니까? 와 같이 무엇이 나를 화나게 했는지 간단 명료하게 말하라. 중요한 주제에 대해 대화를 나눌 때는 절대로 호언장담하거나 비꼬는 투로 말하지 마라. 상대가 지나치게 비열하게 굴 때는 대화를 잠시 중단하고 상대의 태도에 대해 명확하게 지적해 줘라. 열두 번째, 대화의 규칙을 정하라. 만일 그런 시시한 말은 이제 지긋지긋하군요. 라는 식의 말이 공격이 되었다면 나는 당신의 태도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런 말은 삼가해 주십시오. 와 같이 또는 이런 분위기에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군요. 대화의 분위기를 좀 바꿔보면 어떨까요? 와 같이 편안하고 즐거운 대화를 위해 상대와 대화의 규칙을 정하도록 유도한다. 상대가 대화의 흐름을 자주 깨뜨릴 때는 대화가 좀 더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조종해야 하는데 이것은 특히 상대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경우에 매우 중요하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딸에게 엉뚱한 속담 인용하기를 한번 실험해 보았는데요. 딸이 저 속담을 왜 얘기하는 거지? 하는 혼란스러워하는 표정이 얼굴에 역력이 나타나면서 반격을 못하고 저를 타박하는 그 흐름이 끊기더라고요. 정말 효과가 있네요. 여기 나오는 예시들 중에서는 좀 빈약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저는 힘의 공백 상태 신호를 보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당당하지 못한 자세가 불쾌한 언어 폭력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자존감이 낮아서 늘 자신감이 떨어져 있을 때는 이런 경우가 더 잘 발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열두 가지 공격과 훈련의 예로 미리 마음의 보호벽을 세우고 당당한 자세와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입니다.